햇빛은 따뜻한데 그늘은 춥고 약간 이런 것 같아.
아, 근데 동네가 진짜 무섭더라, 거기는. 펑크 났네, 소리가 나네.
저번에 다녀온 코스가 생각보다 신호가 너무 많아서 오늘은 다른 새로운 코스로 가본다. 아틀란타를 크게 한 바퀴 도는 코스로 짰다. 총 칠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코스다. 오늘 코스는 자전거 타기 좋아야 할 텐데.
따뜻한데?
햇빛은 따뜻한데
아.
그늘은 춥고 약간 이런 것 같아.
매일 처음 보는 길, 처음 보는 신호체계, 처음 보는 사람들 너무 적응이 안 된다. 가뜩이나 자전거 타면서 이것저것 신경 써야 하는데 자전거 빼고 주변 환경 모든 게 낯설다. 그래서 평상시보다 자전거 타는 게 두 배 이상 더 힘든 것 같다. 환경적인 것 때문에 나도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는다. 영어도 잘 못해서 내가 잘못해서 실수를 해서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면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여튼 이런저런 걱정에 자전거 타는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.
그래도 한 번 이 길을 와봤다고 뭔가 마음이 편하다, 여기까지 오는데. 처음 왔을 때는 막 혼돈의 카오스 이런 느낌이었는데.
아, 어제 그 전에 왔던 거랑 이 길이랑 다른 길이잖아, 지금 여기까지 온 거.
중간에 겹친 길이 있긴 있어.
그래도 운동도 해야 하고 이 멀리 미국까지 자전거 가져왔는데 타긴 타야지. 아, 한국에서 타고 싶다. 아, 한강 자도에서 편하게 타고 싶다. 아, 익숙한 전주에서 팀원들이랑 재밌게 타고 싶다.
미국은 차들이 위협 운전을 안 하기 때문에 마음 편안하게 달린다. 자전거 도로가 있는 도로가 많아서 공도 타는 환경은 좋은 편이다. 갈라진 아스팔트만 어떻게 잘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도로 관리가 잘 안 되는 것 같다.
이 축구장인가?
그러게, 무슨, 무슨 경기장이지?
가는데 차 한 대에서 대마초 향기 강하게 난다.
여기는 좀 못 사는 동네인가 봐.
가끔 별 생각 없이 달리다가 곳곳에 나는 대마초 냄새를 맡으면 여기가 미국이라는 걸 깨닫는다.
타이어가 펑크 날 것 같아. 너무 이물질이 너무 많아. 여기 할렘이야?
약간 그런, 그런 느낌이 있어.
야, 여기 동네가 좀 확실히 좀 그러긴 그러네. <clears throat> 막 쇠조각 같은 게 너무 많아. 길거리 바닥에.
어, 맞아.
도로 상태도 엄청 안 좋고 쓰레기도 엄청 많다.
홀 조심.
어, 여기 좀 관리가 안 되는데?
적당히 가다 돌아가는 게 어때? 길이 너무 안 좋은데?
아니, 가다 보면 다시 올라가는 길 나올 거야.
거의 정비를 도로 정비 아예 안 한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나도 가다가 또 중간에 타이어 펑크 날까 걱정이야.
가뜩이나 주변 환경이 신경 쓰이는데 더 이상한 코스를 지나간다. 도로 상태가 너무 안 좋다. 심지어 길에 아스팔트도 안 깔려있다.
언제 돌아가는데 이게 저쪽으로? 이거 이 길 계속 이렇게 갈 것 같은데?
우리가 지내는 미드타운은 깨끗하고 정비가 잘 되어 있는데 빈부의 격차인가? 총 맞기 싫어서 여기서 되돌아가고 싶었는데 명캥은 아랑곳하지 않고 앞으로만 계속 간다.
여기도 자전거를 많이 타는 길이래?
어.
자전거를 로드는 못 탈 것 같은데 여기서? 웬만해가지고.
마도비의 투덜을 몇 번 견뎌냈다. 이제 자전거 타기 좀 괜찮은 길이 나왔다.
여기도 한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나와야 차들이 없네 이제. 할렘을 지나니까 좋은 길이 나오네 또.
숲길이다. 마도비도 달리기 좋은 길이 나왔다며 좋아한다. 다행이다.
아, 근데 동네가 진짜 무섭더라, 거기는. 아니, 길이 안 좋은데 차들은 막 달리고 이럴까 무서웠어.
근데 거기 길이 너무 안 좋더라.
어.
아예 손을 안 대는 데 같아.
맞아. 정비를 아예 안 하는 느낌이야.
근데 여기 어디 계속 내리막이야 이거. 불안하게. 일로 계속 쭉 가면은 길이 안, 안 나오나? 좋은 길은 너무 짧게 도는 것 같다. 안 좋은 길 한 십팔 킬로미터 달려왔는데 좋은 길, 어, 차 오 킬로미터 정도 달리니까 우회전이야?
근데 잠깐 자전거가 이상한데? 나 자전거 좀 잠깐 세울게.
왜?
브레이크 닿는 것 같아.
어?
브레이크가 닿는 것 같아. 나 지금까지 한쪽 브레이크 닿인 상태로 왔네.
진짜? 괜찮아 이제?
어. 또 닿아요.
공구조?
어. 아닌데?
잡았다나 봐. 안 다니는데?
아, 이 정도면 됐어. 좌회전이야, 내려가서?
이거 아틀란타에서 서쪽인가?
여기가 서쪽이야. 집에 가고 싶으면 이쪽으로 쭉 계속 가면 나와. 나와.
집이?
어. 지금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어, 이제.
오늘 몇 킬로 탄다고?
육십칠 킬로미터?
어, 그래? 아직 반도 못 탔네?
달릴만한가 싶었는데 마도비 바퀴에 펑크가 났다. 이런.
아, 나 펑크 났어.
펑크?
어.
괜찮아?
아이씨, 이럴 것 같더라니까. 바람 넣는 거 있어?
있지.
아예 갈게?
아니, 아니, 바람 넣어보게.
뭐, 그게 있었단 말이야?
씨오투가 없어가지고. 펑크 났네. 소리가 나네. 바람 빠지는 소리가 나.
빨리 가야 돼, 그러면.
찍어볼게.
실펑크인 것 같아서 일단 바람을 넣고 최대한 빨리 복귀할 수 있는 길로 간다.
아, 그냥 튜브를 그냥 무거워도 그냥 두꺼운 튜브를 낄 거랬네. 이게 너무 빵꾸 잘 나는 것 같아. 이거 뭐야, 이거 뭐지, 이거? 경량 튜브인가?
경량 튜브?
어. 일단 이게 투, 투어 달 때는 튜브 그건 저건 아닌 것 같은데.
아까 달릴 때 땅이 안 좋아서 조마조마했었는데 결국에는 타이어가 펑크가 났다. 자전거 좀 가볍게 해보겠다고 경량 튜브를 꼈던 게 실수였던 것 같다.
어디로 가야 돼?
잠깐만. 일로.
근데 근데 이거 너무 큰 길로 가는 거 아니야? 이쪽으로 가게 되면? 그 길이?
아니야, 가다가 우회전 할 거야.
아, 그래?
여행 갈 때는 바퀴가 안 터지게 최대한 두꺼운 타이어와 튜브를 껴야 할 것 같다.
연수야, 자전거로 찍은 거 맞아?
아, 맞아. 십이 킬로미터인데 사십삼 분이니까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Thank you.
Thank you. 아, 타이어 이거 빵꾸 나는 것 때문에 짜증난데. 그냥 아예 tubeless가 날 뻔했는데? 아니면은 아마존에서 튜브를 좀 두꺼운 거로 좀 시킬까?
고무 부틸 튜브로
그러니까 좀 무거워도,
나무 내려가서 가자.
어, 이게 나무가 중요한 게, 아, 이게 가벼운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. 연수야, 또 바람 다 빠졌어!
튜브를 갈아 껴야 할 것 같은데 명캥이 갈아 껴주겠지?
마도비가 짜증을 내기 전에 재빨리 튜브를 교체해준다.
아, 그냥 튜브 갈고 와야 되겠는데?
어.
이거 뺄 수 있어?
아, 뺄 수 있어.
바람 넣는 건 또 어디 갔어?
근데 뒷주머니, 아, 육각렌치가 없네.
그러니까 육각렌치를 안 넣은 것 같더라고.
아, 아니다, 넣었다.
그랬어?
내가 그렇게 허술할, 허술할 리가 없지.
아!
어, 잠그는, 아, 잠그는 느낌이지?
잘, 잘 껴, 잘. 뷰티 튜브를 하나 사야 되겠다.
아니야, 한 몇 개 사. 내가 봤을 때 경량 튜브는 여기 미국에서 타면 다 터질 것 같아. 딱 탈 때부터 느낌이 안 좋아. 벌써. 뭐에 찍힌 거야?
일단 안에는 뭐 뾰족한 거 들어가거나 한 건 없거든?
일단 갈자. 걔도 경량이야?
아.
아니, 너무 잘 터지는 것 같아, 경량은.
여기가 도로가 안 좋긴 해.
그때 나 거기 한강에서 터진 것도 경량 아니었어, 그것도? 그때도?
한강에서 터졌었나?
그때 방화대교 십 킬로미터 가서 터졌잖아. 너 차 가지러 갔다 오고. 확실히 난 tubeless가 맞는 것 같아. 난 tubeless 사가지고 해가지고 터진 적 지금까지 타면서 한 번인가? 있었나? 바람을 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바람을 좀 넣어야 더 잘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.
알아.
짝대기. 그래도 이걸로 가니까 편하긴 편하구나.
이, 이거를 낀 이유가 얘는 대처가 되잖아. Tubeless는 타이어를 갈 수가 없잖아. 라이딩 하다가 중간에 타이어를 들고 다닐 수도 없고. 그래서 clincher로 가져온 거야. 배터리가 나갔어.
그럼 어떻게?
이거 배터리로 얘 잠깐만 충전하자.
그거 무슨 타입인데?
C타입.
버라이어티 하구만.
그래도 뭔가 대처가 돼가지고 다행이다.
그니까.
전주에서 단련을 하고 온 보람이 있다. 생각보다 힘들지 않게 튜브를 갈아 꼈다.
어떻게 할래?
너 알아서 해. 난 아무렇게나 상관없어.
튜브를 끼고 나니 마도비씨가 더 타면 타라고 한다. 당연히 그럼 더 타야지.
잠깐만, 그냥 코스 파일 다시 불러올게. 꺼버렸거든.
어, 다시 그럼 이쪽으로, 와- 절로 가야 되겠네?
원래 코스로 돌아간다.
좀 좋은 동네가 나오니까 길이 좋다. 역시 미국은 자본주의 그 자체인가? 동네마다 도로가 다를 정도로 차별을 두다니 무서운 자본주의 국가다.
여기는 엄청 잘 사는 동네 같다.
여기는?
집들이 마당 크기가 장난이 아니야. 여기 자전거 타기 좋은데?
어,
힘들어?
어, 좀!
천천히 갈게.
돌아가고 싶다.
아, 그만 타고 싶다.
그만 타고 싶어?
어, 경기도랑 서울에서 연습 좀 하고 왔어야 되나 봐.
뭐를?
차가 너무 많아서 너무 신경 쓰여.
계속 신호에 걸려서 가다서다 하고 차도 많이 다녀서 신경도 쓰이고 주변 환경 바뀐 게 너무 신경 쓰여서 힘들다. 새로운 환경에 자전거 타는 거 쉽지 않네.
어떻게 바로 집으로 가?
얼마나 남았지? 한 이십 킬로미터 남았나?
이십삼 점 오 킬로미터. 여기서 바로 집으로 가면 십이 킬로미터.
바로 집으로 가야 육십 킬로미터 타는 건데?
어, 한 육십팔 킬로미터 정도 돼. 집으로 바로 가?
어떡할래? 아, 이게 엄청. 너는 괜찮아?
나는 차들이 위험운전은 안 하니까 전혀 신경 쓰이.
아니, 이게 또 계속 가다 서다 하니까 더 안 힘들어?
당연히 그냥 쭉 가는 게 더 좋긴 한데 뭐 그것 때문에 죽을 만큼 힘들다 뭐 이런 건 아니고 당연히 그냥 쭉 가는 게 제일 좋긴 하지. 그래도 차가 많아도 위험운전은 안 하잖아. 난 그래서 괜찮은데?
근데 자꾸 신경 쓰여, 그래도. 아, 자전거만 타면 콧물이 나네. 자전거 알러지인가?
사십일 번 도로. 이거 칠십, 이거 사십일 번 도로 맞지?
사십오 번.
왔던 길 돌아가야 되네.
내가 봤을 때, 아까 거기 우리, 내가 타이어 펑크 나가지고 갈라고 그랬잖아. 거기서 직진으로. 걔 아예 글로 나와가지고 북쪽으로 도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
내가 북쪽 경로를 좀 찾아볼게. 서쪽이랑 북쪽은 좀 괜찮았잖아, 도로가. 약간 옹님이 도로 좋다고 한 데 있잖아.
어.
그러니까 다운타운을 기준으로 남쪽이 좀 안 좋은 것 같아.
그 남쪽으로 갔다가 서쪽으로 간 거야?
어. 그러니까 동쪽이거든, 우리 집 있는 데가.
어.
내려와서 남쪽으로 갔다가 남서쪽으로 갔다가 위쪽으로 올라온 거지.
어. 근데 그 마을만 안 지나가면 괜찮을 것 같아. 이 길도 좋네.
그러게. 북쪽이 전체적으로 길이 괜찮은 것 같아.
uphill도 하나 있고, uphill도 하나 있고.
아? 북쪽이 괜찮은 것 같아, 길이.
북쪽?
어. 오 킬로미터 남았다.
북쪽이 타기 좋은 것 같아. 북서쪽.
아니, 지금 이 길로 그대로 나가서 북쪽만 타도 괜찮을 것 같아.
마도비 씨가 북서쪽은 좋아하는 것 같다. 앞으로 코스를 그쪽으로 짜봐야겠다. 둘이 타기에 괜찮은 자전거 코스를 찾을 수 있겠지?